이거는 뭐 K1 후지라고 그랬나요, 회장님?
예, 예, K1. 예.
K1인데 여기는 이제 여기 당진에 이제 최성태 회장님이신데, 여기 온 이유는 뭐 후지를 보기 위해서 온 건 아니고 그 홍로 얘기 좀 듣기 위해서 왔는데, 홍로가 올해 몇 평이라고 그랬죠?
예. 510평.
510평, 500평 잡고 심겨진 주수가 한
예, 예, 예. 예. 180주가량. 예.
180주.
예, 예, 예.
그 홍로 500평이면 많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는 몇 년생이었습니까?
올해 12년생.
12년생.
예.
그럼 최고로 많이 나올 때 조금 수량이 떨어지는 시기, 그죠?
예. 그렇죠. 예.
서서히.
예.
근데 510평에서 한 1억 매출을 했다면서요.
<laughs> 예.
아, 그게 가능합니까?
우선은 시장 가격이 좋았고, 예.
올해 좋았고, 예.
그리고 이제 대과율이 요즘 우리가 공판장에서 얘기해 3다율이 한 30%, 또, 예, 예, 4다이 16과까지가 한 80% 나왔으니까요.
30% 대과율이, 예. 4다이까지가 80%.
예, 예.
아, 그러니까 3, 4다이가 많았다.
예, 예, 예.
그러면 비대가 굉장히 좋았다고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금년에 홍로가 대과율이 적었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올해 이제 대과 비중이 적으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회장님은 많았다 그 얘기구만요.
예. 그렇죠. 예, 예.
시장에 비해서.
예, 예, 예.
그러면은 180주라고 해서 쉽게 해서 200주 잡고 200주에 1억을 올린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주당 50만 원이, 그죠?
50만 원. 예, 예.
그럼 한 주에 그럼 몇 개를 땄습니까?
보험회사에서 리본 달린 게 최하가 170개였어요.
최하가 170,
예, 그래서 내가 세보니까 280개까지도 달려 있었거든요.
최대 280.
예, 그럼 평균 한 250개 잡으면은, 예, 거기 이제 300g 잡으면 75kg고, 이제 400g 잡으면은 80kg 정도, 돼서, 예, 그 300평당 한 6톤, 5.5톤 정도 딴 수량이더라고요.
아, 예. 아, 예. 좀 굉장히 많이 딴 거예요, 그죠?
예, 우리나라 평균이 지금 1800kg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4배, 3배, 3배 정도 딴 거죠.
양이 일단 많네요.
예, 예, 예.
그러면 원래 그렇게 많이 다셨습니까, 홍로를?
올해는 이제 추석이 늦기 때문에, 딴 사람들은 다른 잡사과가 나오기 때문에 홍로를 일찍 깔래서 팔아야겠다고 이렇게 작전을 세우더라고요.
예. 그렇죠.
근데 나는 빨간 사과 그래도 난다 해도 홍로만큼 붉은 사과가 없으니까 홍로가 히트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숙기를 일부러 지연시킨 거나 마찬가지죠.
아,
예, 그리고 적엽도 좀 늦게 하고, 예, 예.
아, 아. 그럼 출하를 몇 번에 나눠서 했습니까? 한 두세 번 나눴습니까?
이제 첫 수확이 9월 4일인가 3일부터 했으니까.
아, 좀 수확을 좀 늦게 했구만요.
예, 예, 예.
아,
근데 이제 넘 8월 말에 출하하는 사람도 뭐, 10kg에 뭐 12만 원 받았네, 13만 원 받았네 막 하더라고요.
예.
근데도 그냥, 올해는 양이 좀 적다. 근데 이제 정부에서 금년 사과값 비싼 거는 9월 달 가면은 해소될 것이다 라고까지 얘기했잖아요.
아, 예, 예.
근데 저는 그걸 안 믿었어요.
아,
왜냐면 전국적으로 다 우리 농가들 회원들 들어보면은 양이 적다고.
양이 적다.
예, 예.
아, 올해 좀 꽃눈이 부실하다는 얘기는 많이 있었죠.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게 이제 시중에 적중이 된 거죠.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러면은 회장님께서는 올해 이제 추석이 늦으니까 조기 출하를 안 할 생각을 아예 하신 거네요, 그죠?
예. 그렇죠. 예.
꽃눈 관리할 때부터.
예, 예, 예.
아, 그래서 좀 충분히 달겠다, 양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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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충분히 색이 오면 그때 따겠다, 그 얘기 했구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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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9월 23일 첫 수확이면은 결코 빠른 게 아니었어요, 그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9월 26일 날 첫 출하했고, 예, 그러고 났더니 이제 다른 제가 한 6개 공판장을 사과를 출하하는데 어떻게 다 본인들끼리 알고서 연락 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직거래도 많이 하거든요.
예.
기업체라든지 개인이 항상 지인들에게 보내는 주문받은 양이 있어서 그거부터 보내야겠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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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직거래가 몇 프로 정도 됩니까?
한 40%.
40%. 아, 꽤 많네요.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했는데, 제 생애에 공판장에서 5kg에 7만 원 받기는 처음이에요.
5kg에 7만 원.
예, 그리고 16과, 14에서 16과는 보통 7만 원 받으면은 3만 원 받기도 어려웠거든요.
<laughs> 예.
근데 그게 5만 원이 받았어요.
5만 원.
예.
아, 14에서 16과가.
예, 예. 그러니까 매출액이 쭉 올라가는 거죠.
아, 아.
16과가 많으니까, 비율이.
그럼 어디로 주로 내셨어요? 공판장 안동?
저희는 그 인천, 안동, 인천 남동 공판장, 예.
인천. 예. 또.
인천 삼산, 그 다음에 거기 인천 농산물, 또 여기 서산, 예, 예.
아, 아. 도매시장. 아, 여러 군데로 좀 이렇게 나눠서 했구만요.
예. 이게 공판장 그 경매사들 다 인적 관계가 있으니까 왜 누군 주고 누군 안 주느냐 또 이렇게 항의들을 해요.
예.
그분들이.
어, 예.
물건이 딸리니까. 그래서 참 올해 사과 딸 때부터 판매까지 참 행복하게 했습니다.
올해 추석이 10월 6일이었으니까 9월 23일 날 첫 수확을 해갖고 26일 날 첫 출하를 했다는 거는 제가 볼 때 굉장히 늦은 건데?
예. 예.
그죠?
그렇게 해서 10월 1일까지 경매 끝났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런데도 높은 값을 받으셨다 이 얘기고, 그 비결은 3, 4다이 비중이 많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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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아, 3다이가 한 30%, 4다이가 한 70% 이렇게 나온 거네요.
예, 예, 예. 한 3, 4다이 합해서 70%.
아, 합쳐서 70%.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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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유는 뭐 5다이 뭐 이렇게 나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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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홍로는 제가 볼 때는 값을 잘 받으려면 무조건 커야 되고, 그죠?
예, 예,
대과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는 깔이잖아요.
예.
올해 깔이, 물론 이제 추석이 좀 늦어서 작년보다는 깔이 굉장히 내기가 좋았던 거로 알고 있어요. 잘 났습니까?
근데 후반에 이제 비가 많이 왔잖아요.
후반에.
예.
예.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닿지만은 그래도 시기가 됐으니까 50 내지 60%만 깔랐으면 따서 팔았죠.
아, 그런데도 높은 값을 받았구만요.
예, 예. 예. 올해는 그 홍로는 정상과만 되면은 값이 다 잘 받았어요.
아, 전반적으로, 아, 높은 가격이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올해 뭐 최하 170개에서 많게는 280개까지 평균 뭐 한 200, 한 50개 정도 다른 건데, 그죠?
예, 예.
50kg 정도?
예.
50에서 60kg 정도 수확한 거잖아요, 주당.
예, 예.
평년에 그렇게 다뤘습니까, 원래?
그저 작년에는 추석이 일렀기 때문에 그 반밖에 안 달았죠.
예. 일부러.
예, 예.
아, 빨리 깔을 내야 되니까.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대신 과일이 굵으니까 그게 또 돈이 되더라고요.
예. 아, 굵어서 이제 비싸게 팔고.
예, 예.
아, 근데 올해 그러면 최고의 수량을 낸 거네요.
예, 수량을 내고 공판장 가격이 또 최고로 나왔고.
최고로 좋았고.
예, 예.
아, 그러면은 뭐 조금 이게 그 시기, 출하 시기를 우선 고려를 하신 거네요, 회장님께서는.
그렇죠. 예.
출하 시기를 먼저 계산을 하고 거기에 착과량까지 계산을 해서 그 재배를 그렇게 작기를 그렇게 맞추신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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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개 그 명절 때 보면은, 디데이, 이렇게 그 추석이 10월 6일이면은 열흘 전부터 6일 사이, 그때가 항상 최고값 나와요.
예. 예.
예.
아, 추석 바로 6일 전부터, 열흘 전부터 6일까지.
예, 예, 예.
아, 그때가.
예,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추석이 임박해서는 이제 택배가 마감되잖아요.
예, 예.
택배 마감되면 가격이 반으로 또 떨어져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농민들이 살피고서 <laughs> 관리를 해야죠.
<laughs> <laughs> 아, 출하 시기 이게 참 중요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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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출하 시기를 자기가 좀 스스로 좀 계획적으로 좀 내는 게 중요하고.
예, 예.
그러면은 직거래도 좀 많이 하시는 편인데 그것도 좀 5kg로 파시잖아요, 직거래는, 그죠?
예, 직거래도 5kg 제가 처음에는 5만, 택배비까지 5만 5천 원 이렇게 예약을 받았어요.
아, 예약을.
예, 그러다가 사과값이 이제 계속 고공행진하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늦게 하는 분들은 65,000원으로 올렸고, 내가 이제 7만 원 공판장에서 받은 데는 택배비까지 해서 75,000원 이렇게 받았죠.
아, 예. 아, 공판장 가격을 좀 어느 정도 반영을 해서 직거래가도 이렇게 받으셨군요.
예, 예, 예. 그래도 그분들이 올해 사과 귀하다는 걸 이제 알고 다 반응을 해주더라고요.
예. 아, 예.
구매를 해주더라고요. 예.
그 올해는 이렇게 그만큼 최고로 많이 다른 비결은 그만큼 작년에 꽃눈이 좋았다는 얘기로 이해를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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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작년에도 이른 수확에 일찍 수확을 하고 또 그 요소 연면 시비 또 톱신 살균 처리하니까 이파리가 늦게까지 보존을 해서 꽃이 양호하게 된 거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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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작년에 색이 안 났다고 그래서 늦게까지 달지 않았다 그 얘기구만요.
아니요, 작년에는 다른 농법을 통해서 색을 일찍 내서 일찍 팔았기 때문에 나무가 심이 덜 찼잖아요.
아, 아, 일찍, 아, 그렇구나.
근데 일반 농가는 추석 이후까지도 그냥 나무에 붙어 있었고.
아, 그래. 아, 예. 작년에 색이 안 나서 오랫동안 이제 달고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회장님은 색을 좀 빨리 내서 그러다 보니까 나무가 덜 좀 양분 소실을 했다 그 얘기구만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양이 적다 보니까 꽃눈도 좋았고, 예.
아, 아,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도 평가에서 한 20여 명 왔다 갔는데 그렇게 많이 땄는데도 꽃눈이 또 좋다.
하여튼 뭐, 예.
그 비법 좀 알려달라.
음, 음.
<laughs> 그거,
아, 올해도 꽃눈이 좋다고요?
예, 그렇게 5, 6톤 땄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아, 그래. 아, 그러면 내년에도 또 이제 좋은 성과를 올릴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여기 당진 와서 하여튼 우리 최성태 회장님 한번 홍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